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어, IM 대비로 중간에 러시아 국기 같은 깃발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위에서 한 줄 이상의 몇 줄은 흰색이고 그 다음은 파란색이고 그 다음은 빨간색으로 깃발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자, 모두 한 줄 이상이어야 되고요. 여러 줄이어도 됩니다. 자, 다만 기존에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칠해야 하는 칸의 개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제일 처음에는 W니까요. 만약에 칠해야 된다면 요 두 개를 칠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B라고 한다면 하나, 둘, 세 개를 칠해야 될 겁니다. 뭐 이미 다섯 개고요. 그 다음에 R을 칠한다고 하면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열한 칸을 칠해야 되네요. 아마 이게 최소값인가 봅니다. 뭐 한 줄 이상씩은 확보돼야 되니까. 자, 이게 지금 우리가 IM 문제를 대비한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키워드가 하나 있는데, 자, 뭔가 스마트한 방법이 나한테 막 떠올라요. 잊으셔야 됩니다. 자, IM 문제의 대부분은 단순한 방법으로 자, 전체를 네, 순회, 네, 처음부터 끝까지 쭉 도는 거죠. 또는 반복해서 처리하는 겁니다. 즉, 완전 탐색을 하셔서 이것도 뭐 backtracking이나 재귀가 아니에요. 루프로 완전 탐색을 하셔서 가능한 모든 걸 처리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능한 네, 모든 처리를 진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차원 배열이건 일 차원 배열이건 어, 전체를 쭉 돌면서 가능한 처리하는 걸로 구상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만약에 IM 문제를 구상하는데 뭔가 스마트한 방법이 떠올랐다. 사람의 방법이 떠올랐다. 일단 잠깐 호흡을 멈추고 다시 루프나 리스트 이렇게 순회하는 방식으로 찾아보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우리 앞쪽에 IM 필수 문제에서 풀이한 그 문제로 접근할 수 있는 전형적인 문제입니다. 자, 이전에 이제 이런 걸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자, 리스트가 있다면, 네, 자, n개를 가진 리스트입니다. 네, 영, 일, 이, 삼, 사, 오. 네, 중요하니까 한 번만 더 반복할게요. 자, n개에서 두 개를 뽑는 모든 조합. 네. 모든 조합 또는 모든 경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네, 당연히 backtracking이나 이런 걸 염두에 둔 게 아닙니다. i와 j를 가지고 루프를 돌릴 수 있죠. 즉, i를 선택한 다음에 그 옆 칸에 j를 선택해요. 그리고 j를 쭉 돌면서 끝까지 가져가면 되는 거죠.
그 다음은요. 네, i를 일 증가시키고 그 옆자리에 j를 그리고 쭉 증가시켜서 끝까지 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풀어봤어요. 그러면 어, 지금처럼 어, 세 범위를 나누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어떻게? n개에서 두 개를 뽑아서 범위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범위를 세 개로 나누는 가능한 모든 방법을 해보면, 자, 네, 아이제이케이가 되겠죠. 네, 그러면 아마 어떻게 될까요? 시작부터 여기까지, 시작부터 여기까지, 아, J, I 플러스 일부터 J까지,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그러니까 J는 분명히 뒤에 여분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약간 변형해서 네, 범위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전형적인 네, 요걸 응용할 수 있는 경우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아이고, 너무 많이 지웠네요. 네, 다시. 자, 즉 그거를 염두에 두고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I라는 지점이에요. 자, 이 I 기준은 세 범위로 하니까 자, 영부터 I까지로 하죠. 그럼 영부터 I 플러스 일이라고 우리는 아마 범위를 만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네, 여기다 아예 적어볼까요? 네, 요 범위는 아마도 네, 영부터 I까지, 네, 요 자리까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J는요. 네, J를 이렇게 뽑아서 이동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I까지 했으니까 I 플러스 일부터, 네, 파란색은 I 플러스 일부터 네, J를 선택했다면 J까지, 네, J까지니까 J 플러스 일 전까지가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 요걸로 본다면 색깔은 W, 그 다음에 blue, 나머지가 red인 상태가 될 겁니다. 네, 그렇죠. 영부터 I까지, I 더하기 일부터 J까지, 그 다음 나머지는요, J 더하기 일부터, 빨간색은 J 더하기 일부터 끝까지, 네, N 전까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어, 증가해서 바뀌었다. 네, J는 그럼 끝까지 어디 가야 돼요? 끝에 하나 남겨줘야 되니까 J의 끝은 이 지점이 될 겁니다. 이게 변형이 된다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J 플러스 일부터 빨간색 공간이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네, 조까지 가야 될 거다. 자, 두 번째, 자, 만약에 I가 늘어서 J는 I 플러스 일, 자, 어디까지요? J는 끝에 하나를 남겨놔야 되니까 요 지점까지를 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경우엔 색깔이 어떻게 나뉘게 될 거냐? 네, 이렇게 나뉘겠죠. 자, I까지, 네, 요 경우에요. 네, I까지.
자, 그리고요. i 플러스 일부터 j까지. 네, j가 만약에 요 지점이라면 네, 요까지는 아닐 거고요. 나머지는 네, j부터 끝까지. 네, 요, 요 상황에서는 네, 그렇게 나뉘게 되겠습니다. 자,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얘는 좀 지워볼까요? 이렇게 나뉘게 될 거고요. j가 끝까지 가면 요 뒤가 이제 빨간색이 되겠죠. 자, 그래서 아, n개에서 두 개 뽑는 모든 경우를 가지고 행을 구분할 수 있겠구나. 네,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범위를 만약에 n개에서 두 개 뽑는 걸로 요 범위를 만드셨다면, 네, 또는 i를 일부터 시작해서 영부터 i 전까지, i부터 j 전까지, j부터 끝까지 이렇게 나누시면 여기 i가 일부터 시작하게 되겠죠. 뒤에 하나를 남겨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으로 한번 따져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요 부분을 가지고 루프를 한번 만들어 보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거기서 개수를 세면 되는 거잖아요. W, B, R. 네, 물론 아닌 개수를 세셔도 되지만 W를 세면 그 나머지가 바로 칠해야 될 색깔이죠. 네, 빼줄 수도 있으니까 네, 결국 그렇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n개에서 두 개를 뽑는 모든 경우를 일부 변형해서 네, 코드를 만들어 보면, 자, i는 어디부터요? 네, 영부터 어디까지? 끝까지 가는 걸 지금 안 적었는데 끝까지 간다면 j는 요 위치, 그리고 i는 그 직전의 위치가 되겠죠. 끝까지 가면 이게 마지막 위치예요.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전까지, 엔 마이너스 이 전까지. 그래서 이렇게 대보고 네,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전에 이거는 두 개, 세 개짜리를 앞에 블랙잭이나 이런 문제에서 구해봤으니까 혹시 이 문제를 처음 보신다면 n개에서 두 개 뽑는 경우 세 개 뽑는 거의 기본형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j는 i 더하기 일부터 어디까지요? 엔 마이너스 일 전까지죠, 지금은. 자, 요렇게 해서 아이제이의 기준선을 다 잡은 겁니다. 네, 자, I, J, 네, 기준선, 네, 가능한 모든, 네, 기준석이라고 되네요. 네, 기준선을 잡은 겁니다. 그럼 요게 범위죠, 결국은. 더블유비알의 범위입니다. 그러니까 초기에 요 구상을 하고 행을 요렇게 나눠 놓으신 순간, 네, 사실은 거의 종료된 거라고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럼 그 뒤부터는 실수 없이 범위 같은 것만 주의해서 짜주시면 되는 거죠.
자, 어떻게 해요? 이제 세봐야죠, 여기를. 네, 여기 에이알알이니까 행번호에 들어가서 W를 세야 되겠죠. 네, W 개수를 세고, 네, 그럼 이게 엔엠이니까 n 곱하기 n에서 센 개수, 각각의 색깔을 센 개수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즉 for, 네, 뭐 k 또는 네, 그냥 select s라고 하겠습니다. 아이제이가 여기 쓰였으니까 에스아이에스제이로 할 걸 그랬네요. 네, 근데 여기 다 이렇게 썼으니까 그냥 기준으로 가겠습니다. 어디 붙여죠? 영부터 i 더하기 일 전까지. 자, 이게 뭐냐면 W 색깔인 거예요. 그러니까 W 색깔을 누적하겠습니다. 자, 변수를 쓸 때는 이 기준에서 네, 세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영으로 초기화를 하고 네, 카운트에다가 누적을 해주는 겁니다. 얼마를요? array의 요 S줄. 네, 이게 여러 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요 줄에 있는 네, W를 세자. 네, 그럼 여기 있는 W 개수를 세겠죠. 그럼 몇 개 될 거냐? 하나, 둘, 셋. 아까 아닌 게 아니라 맞는 걸 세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엔요, 이제 똑같이 하나만 더 가면 for 네, S 어디부터요? I 플러스 일부터 네, J 플러스 일 전까지, 즉 J까지. 네, 뭘 세는 거죠? count B, 그 다음은 count 네, R. 네, 이렇게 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보시는 것처럼 count 네, B를 셉니다. 네, 그 다음에 처음 상태라면 나머지에서 count R을 세겠죠. 네, 그럼 그 나머지가 에, 칠해야 될 색깔이에요. 즉, 카운트를 셌다면 네, max 같은 데서 얘를 갱신해 주면 되겠죠. 자, 요 앞에 max 영으로 해놓고 제일 많이, 제일 많이 세면 칠할 게 제일 적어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세서 누적한 다음에 자, max 값을 현재의 max와 카운트 중에 큰 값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그럼 가능한 모든 줄의 센 거의 최대값이 나올 거고요. 네, 끝나면 정답은 네, n 곱하기 m이 최대니까 네, answer는 네, n 곱하기 m에서 네, 요 max를 뺀 네, 요 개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능한 모든 걸 뽑는, 자, 그렇지 않고 이걸 스마트하게 막 개수가 높은 걸 세고 그러면 이 조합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자, 이게 IM, 특히나 등급 시험을 치실 때는 문제 유형을 발견하기는 꽤 어려워요. 하지만 아, 요게 IM 시험이었지 하면 적어도 재귀나 backtracking이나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야 되는 문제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 규칙성을 찾거나 또는 전체를 순회 반복하는 이 형태만 알아도 반 이상은 대부분 해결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꼭 네, 이 구조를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자, 제가 오타를 안 냈다면 어, 제출을 해보고 어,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입력을 받아야 될 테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음, N하고 M을 입력을 받고요. 그 다음에 array에다가 문자열로 N줄 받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는 네, 뭐 옆에 있는 아까 우리가 짰던 형태대로 어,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max를 영을 해놓고 네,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오타 없이 잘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for i는 네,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이까지, 네, for j는 네, i 플러스 일부터 네, 엔 마이너스 일까지 네, 카운트를 영으로 초기화시키고요. 네, for s를 영부터 네, i 더하기 일 전까지 네, 카운트에다가 네, 플러스 equal array s 네, 우리 받은 거에 그 줄에 있는 네, w를 세주는 거죠. 자, 나머지는 음, 동일하게 여기 i 더하기 일이 아니라 오, 제가 옆에 지운 걸 적은 걸 지워버렸네요. 네, 다시 한번 <laughs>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어, 이건 그렸네요. i 더하기 일부터 네, j 더하기 일. 그리고 밑에는 아마 j 더하기 일부터 끝까지겠죠. 네, j 더하기 일부터 네, n 전까지 행을 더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w, blue, red 세 종류가 될 거고요. 자, 다 더했다면 네, max에다가 네, 카운트 값을 갱신해주고 네, 그럼 정답은요. 네, 대부분 n 써있는데 지금은 n 곱하기 m 빼기 max 값 네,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일사사 라는 값이 나왔고 처음이 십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제출을 해보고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거였냐면 얘를 막 루프를 돌리거나 이런 형태가 아니라요. 어, 보시는 것처럼 n개에서 두 개 뽑기. 자, 이게 만약에 네 영역으로 나뉘었다. 그럼 가능한 영역을 다 해보시면 돼요. n이 오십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가능한 것들을 좀 이렇게 해보시면서 요걸 삼아야 되는 거고요. 자, 똑같이 어떤 문제로도 만약에 확장을 하실 수 있을 거냐. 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손으로 대보면서 좀 하셔야 돼요. 네, 어떤 숫자 또는 양이 있는데 이 자리에서 잠이 들어서 내일 아침에 세 칸에 있는 개수를 똑같이 맞추고 싶어요. 네, 여기엔 세 마리, 여기엔 다섯 마리, 일곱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여덟 마리. 네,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 한 칸에 이 같은 돌아다니는 영역이 어쩌고저쩌고 네 개지만 결국은 뭘 하려는 거냐? 칸막이 두 개를 막아서 세 영역에 있는 개수를 최대한 유사하게 맞추면 최대랑 최소가 얼마 차이가 나겠느냐? 네, 그런 걸 하는 거죠. 네, 그럼 예를 들면 일, 팔, 네, 칠, 이, 삼, 오 한 다음에 팔, 구, 구니까 일 차이가 나겠죠. 네, 이렇게 그리디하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오십 개다. 조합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지금이랑 똑같이 이렇게 해보실 수 있는 겁니다. 가능한 모든 칸막음을 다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차원이 아니라 일 차원이나 네, 이런 요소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겠다. 네 영역으로 나누는 거다. 또는 기, 요 색깔이 네 개인 국기를 가져왔다. 그럼 n개에서 세 개 뽑는 경우의 수가 되고 따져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앞에 요청하신 문제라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 한번 직접 풀이해 보시고, 네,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혹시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n개에서 두 개, 세 개 뽑는 앞쪽에 있었던 블랙잭이나 어, 그런 문제도 한번 살펴보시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